충성! 무궁화풍물단의 중재비 김석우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 올릴 주제는 내가 생각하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올리기 전에 자랑스러운 우리 무궁화풍물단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카메라 유튜브님들은 저기 좌측을 좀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잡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자, 우리 무궁화풍물단이 지난 11월 3일에 서울 인사동 전통거리에서 국악경연예술제 대상을 받았습니다. 그때 출품한 주제는 홍성의 결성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모내기를 하는 것을 저희가 우리 농악과 더불어서 작품을 해가지고 당당히 대상을 받았는데요. 저희 무궁화풍물단이 대상을 받게 된 이유가 저는 딱 두 가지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우리 무궁화풍물단은 투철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저희가 열심히 근무를 해서 좋은 성적을 내서 지금 감옥에 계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정말 기쁘게 해드리는 방법은 우리는 그것밖에 없다. 그래서 불철주야 학습을 했습니다. 매주 월요일날 7시부터 밤 10시, 11시까지 4시간씩 학습을 하고 또 생업에 일을 하면서 또 토요일날은 전쟁을 해가면서 세 가지를 동시에 하는 그 결과 빛나는 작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다시 한번 빛나는 격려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무궁화풍물단의 영 구호를 아시죠? 네, 우리 구호의 안에 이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이건 하나의 구호가 아닙니다. 웅변입니다. 하늘에 계시는 우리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 그리고 감옥에 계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아마 이 소리를 들으셔야 된다고 우리는 즐겨 외쳤던 소리입니다. 한번 시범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가락을 하면은 우리 풍물단께서는 평소 하시던 대로 힘차게 한번 절도 있게 구호를 해주시고 여기 계신 모든 애국 동지들께서도 따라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항상 하시는 얘기 제가 흉내 한번 내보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자, 무궁화풍물단님, 따구 움따 움따구 자, 여러분도 따라 하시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처음 다십니다. 따구 궁따 궁따구 따구 궁따 궁따구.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두 가지 숙제를 가져왔기 때문에 길게는 안 합니다. 간단하게 하는데 오늘 18명이 여기 자리에 참석을 했는데요. 18분을 다 소개할 수는 없겠죠, 시간 관계상. 그래서 꼭 소개를 해야 될 네 분만 소개를 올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풍물단의 정신적 지주이신 김정자 단장님, 손 한번 들어주세요. 우리 풍물단의 꽃이자 국보 제1호 상세 박희평, 그다음에 강성영 씨, 박흥열 씨 앞으로 나오세요. 자, 저분은 우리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님, 또 박근혜 대통령님을 자기 아버지, 자기 할아버지보다 더 생각하시고 존중하는 사람들이에요. 강성영 씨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저분은 12년 전부터 우리 박 대통령 생가를 매년 와서 찾아가는 배리고, 8년 전부터는 우리 대통령 육영수 여사님이 같이 계시는 국립묘지를 매월 초에 꽃을 헌화하시는 분이에요. 8년 동안 우리 박흥열 동지는 여러분 아실 거예요. 페북이라든지 카톡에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아름다운 모습을 아시죠? 저분이 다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이, 우리 대통령이 이 감옥에서 나오시면은 제일 먼저 반드시 안아줘야 될 우리 저 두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풍물단 소개를 마쳤고요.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저에게 주어진 내가 생각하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라는 주제로 짧게 스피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태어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 고향이 어디시죠? 예, 102년 전 1917년도 상모동에서 태어나셨고요. 저는 65년 전에 바로 제 이 무대 뒤에 형곡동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가 여기가 송정동인데요. 65년 제가 태어났습니다. 고향이 같죠? 그 다음에 초등학교를 같이 나왔습니다. 우리 박 대통령 각하는 1932년도 구미초등학교 제11기로 졸업을 하셨어요.
저는 35년 뒤에 제46기로 67년도에 졸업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인연입니다. 두 번째는 정신적인 이유입니다. 여러분, 좀 아쉽겠습니다만 이 무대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 정면에 거대한 금오산이 보이지 않을 거예요. 혹시 보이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많이 보이시네요. 금오산을 잘 보시면은요, 거대한 거인이 비스듬히 누워 계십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은 어릴 때나 또는 대통령이 되었을 때나 항상 마음에 저 거인과 같은 큰 바위 얼굴과 같은 거인을 항상 마음에 품고 계셨답니다. 자나깨나 민족중흥, 국가 재건을 위해서 큰 그림을 그리셔야 할 때는 저 큰 바위 얼굴을 떠올리셨다고 그래요. 여러분, 5.16 구국혁명, 아까 낭송을 하신 국민교육헌장, 새마을운동 딱 하면 바로 그분이 어떤 생각으로 어떤 그림을 그리시는지 너무나 눈에 확인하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삼성이라는 기업에서 20년을 근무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기술교육대학교라고 하는 대학교에서 15년을 만 근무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35년간을 기업과 학교에서 근무하면서 항상 고민했던 주제가 있습니다. 그거는 다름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이 기업들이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간에 이 기업들이 경쟁력을 키워서 세계에 우뚝 서는 초일류 기업이 되게 할 것인가. 이게 저에게 주어진 미션이었습니다. 제가 그런 미션을 과제를 받을 때마다 고민을 할 때는 항상 저도 모르게 박정희 대통령이 가슴에 안고 있는 큰 바위 얼굴을 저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솔선수범해서 저에게 용기를 불러일으켜줬던 하면 된다는 정신, 새마을 정신, 국민교육 현장을 통해 드러내주신 정신 교육 철학을 제가 마음에 새기면서 한 줄 한 줄, 한 땀 한 땀 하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큰 그림이 그려지고 구체적인 전략이 생겼던 게 제 과정이었습니다. 이게 제가 오늘 아까 주제에 맞는 이야기를 하게 된 배경이고 전부입니다. 박정희 대통령님은 저에게 어떤 분이시냐? 바로 바위와 같은, 큰 바위 같은 그런 큰 스승이시고 정신적인 멘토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원히 잊을 수 없는 마음의 고향이 박정희 대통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아.
여기서 자기 사실 제가 이야기를 마무리를 해야겠습니다만은 좀 전에 이런 느낌이 왔습니다. 다름이 아니고요. 이따가 마치시고 여기 한 500, 200m 뒤를 보시면은 세미라고 하는 산이 있습니다. 이게 한자로 쓰면은 새로울 신자 매산자, 이게 보통 사람들이 말하면 세미라고 하는데 신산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나라 어느 역사책에도 어느 기록에도 없는 저만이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상모동에서 원평동이나 구미초등학교를 가시려면은 지름길로 가면 반드시 이 형곡동을 지나갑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동산과 같은 작은 그 세미를 가면서 많은 일화를 남기셨는데요. 그 세미는 한 300년 전부터 이 동네가 너무 가난해가지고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 심었던 나무가 울창한 숲이 됐습니다. 그 숲을 지나가면서 박정희 대통령은 그 나무를 끌어안고 그 마을에서 연기가 올라오는 그 마을을 내려다보면서 항상 부러워하고 항상 부러웠다는 그 이야기를 제가 돌아가신 저희 선친으로부터 들었는데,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어린 10살 내외 되던 어린 소년 박정희가 이 지름길로 가면서 다른 산은 전부 민둥산입니다. 유일하게 그 산만 소나무가 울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소나무를 부여잡고 저 집은 연기가 올라가는데, 저 집은 연기가 올라가는데, 그 이야기는 뭐냐면 저 집은 밥을 굶지 않고 밥을 먹는 집이 아니냐. 그래서 왜 저 집은 밥을 먹게 되는가 돌아보니 나무가 있었다는 겁니다. 소나무가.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산림녹화를 하게 된 그 배경에는 이 어릴 때 잊을 수 없는 그 추억이 있었다는 그 사실을 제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예, 제가 이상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가 생각하는 박정희 대통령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큰 스승이자 저희 정치적 멘토이자 저희 마음의 고향입니다. 제가 살아있는 한 우리 박정희 대통령은 항상 제 가슴에서 살아계실 겁니다. 아마 제가 하는 이야기를 기꺼이 들으시고 저희 여기 계신 모든 동지님 그리고 우리 모든 애국 동지를 위해서 아마 힘을 주시리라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을 향해서 함성 한번 질러주십시오.